안녕하세요, 교생입니다. 오늘은 많은 인기를 얻었던 캐릭터죠. 로사 실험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과연 파워큐브 99개를 먹은 로사의 데미지는 얼마나 셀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스를 몇 초 만에 잡을 수 있을지도 굉장히 궁금하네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오늘의 맵은 테이크다운 깐깐한 시험에서 하도록 하고요. 스타파워 같은 경우는 자연이 조화랑 가시글러브가 있는데 일단 HP 회복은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데미지를 조금 더 올려주는 글러브를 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도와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두둔 뚜두. 자, 들어왔고요. 파워큐브를 빠르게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로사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공격력이 굉장히 세죠. 그래서 큐브 모으는 속도가 다른 brawler에 비해서 빨랐던 것 같습니다. 로사가 비나 파이퍼처럼 aim캐가 아니어서 저같이 aim이 안 좋은 유저들도 재밌게 쓸 수 있는 좋은 캐릭터인 것 같아요. 근데 로사가 스킨이 하나도 없지 않나? 로사는 왜 스킨이 안 나오지? 로사도 스킨이 <laughs> 귀엽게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스킨이 나오면은 굉장히 인기가 많을 것 같죠? 로사는 근데 어떻게 만들어야 되지? 스킨을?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APM 좀 올려볼까?
자, 파워큐브 99개 전부 다 모았고요. 다들 왼쪽으로 숨어주시면은 로사 혼자 가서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다 숨어줬고, 그러면은 일반 공격 데미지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조준해주고 발사!
Time to blossom!
오, 펀치 한 번에 7000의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이게 총 3번을 연속으로 공격할 수 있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최대 딜은 21,000이 되겠고요. 이게 보스 체력으로 치면은 한 번당 거의 10%의 데미지가 들어가네요. 오, 엘프리모랑 거의 비슷한 것 같은데? 조금 더 높나? 자, 그러면은 다음으로 궁극기를 쓰고 한번 공격을 해보도록 할게요.
Flower power!
자, 과연 스타파워를 받으면 데미지가 몇이 나올지. 발사! 오, 조금 더 올라서 7200의 데미지가 들어가네요. 요게 보스 체력으로 치면은 똑같이 10% 정도의 데미지가 들어가고요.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보스의 체력을 다시 100으로 채워서 과연 몇 초 만에 잡을 수 있을지 타임 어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스 체력 다시 채워줬고요. 적절한 타이밍을 보다가
Haha! Beaten by a boxing botanist!
데미지가 들어가면은 바로 시간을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I rose to the occasion.
자, 지금
Kabloom!
Okay.
자, 시작됐고요. 로사 선수 열심히 펀치를 날리고 있습니다.
Hello, hello, hello.
보스가 대시를 썼지만 잘 따라가서 펀치를 계속 잘 써주고 있고요. 오, <laughs> 굉장히 빠른 속도로 보스의 체력이 떨어지고 있는 상황. 거의 마지막인 것 같은데? 자, 과연 몇 초 만에 보스를 잡을지. 오, 로사는 17초 만에 보스를 잡았습니다. 와, 진짜 로사가 세긴 하다. 자, 돌아가서 리플레이를 잠깐 보면은 보스가 대시를 한번 썼는데 잘 따라가서 펀치를 써줬고요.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은 마지막 펀치가 아주 살짝 늦은 것 같은데 그래도 많아야 1초 정도 차이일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오늘의 실험 끝! 자, 오늘의 결론, 파워큐브 99개를 먹은 로사로 보스를 잡으려면 총 17초 정도가 필요하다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실험도 재밌으셨나요? 재밌는 아이디어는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는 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구독, 좋아요 좀 해주세요.